안녕하세요. 투자 기자 김피비입니다. 홈플러스 파산 경제 대위기 시그널이라는 주제로 오늘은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최근에 홈플러스가 결국 회생 절차를 신청을 하면서 파산이나 다름없는 상황에 놓이게 됐습니다. 매장은 정상적으로 운영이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회생 절차, 즉 워크아웃을 신청했다라는 거는 회사가 망가져가고 있다라는 것과 다름이 없는 얘기거든요. 심지어 이 홈플러스의 연매출이 육조 구천억 정도 되는 매출을 이제 자랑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규모가 큰 기업이에요, 우리나라에서. 근데 이게 왜 심각한 일이냐, 이거를 좀 이제 설명해 드리려고 하는데, 홈플러스가 망가지고 있다라는 건 일단 홈플러스에 투자를 한 금융기관들이 어마어마한 손해를 보게 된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홈플러스의 거래처들, 납품업체, 협력사, 여기도 어마어마한 타격이 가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가 망하면은 삼성전자 하청에 하하청, 뭐 일 차부터 삼 차 벤더까지 다 무너질 거 아닙니까? 그쵸? 그런 거랑 마찬가지로 생각하시면 돼요. 마지막으로 이제 홈플러스랑 연관이 있는, 부동산 쪽으로 연관이 있는 이런 사람 이제 어 이해관계자들도 피해를 많이 받게 되는데, 쉽게 말하면 도미노가 무너지는 꼴이에요. 홈플러스라는 큰 도미노가 무너지니까 어때요? 이 홈플러스라는 대기업에 의존하고 있던 이 중소기업들과 자영업자들이 싹 무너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손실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뉴스 기사를 자세히 보시면 홈플러스 법정 관리에 국민연금, 메리츠금융이 곤혹을 앓고 있다. 메리츠금융지주는 세 개사에서 refinancing으로 exposure가 일 점 이조 원 정도 노출이 돼 있다. 즉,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일 점 이조 원 정도 투자했다는 거예요. 돈을 빌려줬든 투자를 했든. 그리고 국민연금도 홈플러스에 오천억 정도 출자를 했다. 메리츠금융에서 뭐라고 얘기를 하냐, 담보가치가 약 오조 원으로 평가받고 있기 때문에 일 점 이조 원 정도? 어, 괜찮을 것 같은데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어, 사실 여기서 이제 전제되지 않은 게 뭐냐면, 이렇게 다 따지고 보면 사실 아이엠에프 우리가 맞았을 이유가 없고, 이거 다 따져보면 글로벌 금융위기가 터질 위, 이유가 전혀 없었어요. 담보가치가 오조 원인데 거기다 일 점 이조 원 빌려줬는데 왜 문제가 터지겠어요? 그쵸? 근데 중요한 건 경제 위기는 이 담보가치 자체가 폭락하고 붕괴되고 거래가 안 되는 이런 시기가 바로 경제 위기입니다. 즉 돈이 묶이게 되는 시기인 거죠. 그래서 경제 위기가 이게 시작되면서 이제 지금 홈플러스가 같이 이제 무너진다 그러면은 자산 가치가 폭락하기 때문에 이 홈플러스의 담보 가치도 무너지게 되고, 그게 바로 금융기관들의 리스크로 직결되는 이런 상황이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 금융기관들이 홈플러스에 투자를 해서 손실을 본 것보다 거래처 리스크가 사실 더 중요해요. 왜 그러냐면 홈플러스의 최근 재무제표를 이제 금감원 이제 다트에 들어가서 보게 되면 부채가 약 팔 점 오조 원 정도 됩니다. 부채가 팔 점 오조 원 정도 되고 유동자산이 지금 이제 팔천삼백억 정도 되거든요. 근데 그 중에 현금이나 현금성 자산은 천오백억 정도가 돼요. 그러니까 빚은 갚아야 될 돈은 팔 점 오조 원인데 수중에 남은 돈은 천오백억 정도 된다라는 겁니다. 굉장히 적은 돈이죠. 게다가 이제 유통업의 특성상 사실 현금을 넉넉하게 갖고 있어도 모자랄 판인데, 그렇죠? 그래서 유동자산들을 전부 합쳐도 팔천삼백억 정도. 그러니까 즉 부채에 비해서 십분의 일 정도밖에 안 되는 이런 이제 유동자산을 갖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사실 우량하지 않은 상태였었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마저도 대부분이 긴급하게 사용할 수가 없는 현금들이기 때문에 실제로 홈플러스는 현금이 다 동난 거나 마찬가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쨌든 홈플러스가 빚이, 그러니까 부채가 팔 점 오조 원이라는 건 여러분들, 부채라는 건 결국 빚이에요. 여러분들 한마디로 정리를 하면 누군가한테 빚을 졌다라는 거예요. 누군가한테 돈을 갚아야 될 돈이 팔 점 오조 원 정도가 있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서 매입 채무만 일 점 사조 원입니다. 이 매입 채무는 뭐냐면 예를 들어서 우리가 홈플러스 쪽에서 어떤 물건을 사와요. 이제 고객들한테 팔려고. 이제 그럼 홈플러스가 각종 거래처들로부터 물건을 이제 백 원에 사서 백이십 원, 백삼십 원에 팔아서 유통으로 이윤을 남기는 게 바로 홈플러스의 사업 구조잖아요. 근데 이렇게 이제 사오면서 외상으로 빌려오는 거예요. 외상. 뭐 삼십 일 뒤에 돈 줄게, 육십 일 돈 줄게. 근데 만약에 홈플러스가 무너져 버리면 어떻게 돼요? 여기에 거래처들이 홈플러스를 믿고 이제 거래대금 뭐 한 달에서 세 달 정도 걸릴 텐데 믿고 기다렸는데 어떻게 돼요? 일 점 사조 원에서 돈이 일정 부분 상당히 좀 떼일 수도 있는 위기가 찾아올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홈플러스가 터지게 되면 일 점 사조 원짜리 리스크가 터지는 것과 다름이 없고, 최근에 건설사 다섯 군데가 무너졌지 않습니까? 뭐 신동아건설, 대우조선해양, 뭐 되게 이제 굵직굵직한 건설사들이 무너졌습니다. 특히 삼부토건도 무너졌고 이렇게 해가지고 건설사들이 무너지고 있는데 이 다섯 개 건설사들의 자산 규모를 다 합친 게 일조 원이 안 돼요. 일조 원 내외가 되거든요. 근데 홈플러스 하나 터지는 것만으로 어떻게 된다? 이 다섯 개 건설사도 터진 것보다 홈플러스 하나가 제가 봤을 땐 더 커요. 파급 효과가. 그래서 협력업체나 공급사, 홈플러스에다가 물건 팔던 이런 회사들도 손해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이거 아이엠에프의 재현이나 다름이 없다라고 저는 봅니다. 홈플러스 하나 터진다고 우리나라 경제 무너진 건 아닙니다. 근데 홈플러스가 터진다라는 것 자체가 우리가 위기로 봐야 된다라는 거죠. 제가 자세히 뒤에서 말씀을 드릴게요. 홈플러스 부천 상동점이 매출 일 위래요. 저 여기도 가봤었거든요. 옛날에 어떤 이유 때문에 가봤는데 칠월에 영업이 종료된다라고 합니다. 전국에서 매출 일 위인 지점을 왜 굳이 영업 종료를 시킬까요? 매우 신기한 아이러니 상태죠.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매출 일 위인 지점을 굳이 이제 폐점을 하는 이유는 운영할수록 지금 홈플러스가 손해가 되는 구조가 고착화돼서 매출 일 위인 지점이고 이제 영향이 큰 지점임에도 불구하고 어떤 경영난 때문에 어 영업을 종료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저는 들더라고요. 근데 어떤 분이 이런 얘기를 하면 댓글로 이렇게 말씀하세요. 제가 한국 경제가 무너지고 있기 때문에 홈플러스가 결국 타격을 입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니까 홈플러스가 파산하게 된 건 쿠팡, 네이버, 알리 이런 기업들이 치고 올라와가지고 아니 오늘 시키면 내일 로켓 배송 오는데 뭐하러 홈플러스 쓰냐. 맞는 말씀이에요. 저도 대형마트 안 간 지 너무 오래됐어요. 그래서 실제로 홈플러스는 트렌드에 뒤처졌기 때문에 아무래도 저물어가는 사업체가 맞았습니다. 마치 에스엔에스랑 언론사 같은 건데 뭐 현재 이십일 세기는 유튜브, 스레드, 인스타그램 이런 것들이 많이 발달했어요. 뭐 엑스 이런 것들이 많이 발달했다 보니까 소식이 언론사들보다 훨씬 빠르고 정확한 경우도 많아요. 그러니까 에스엔에스에 사람들이 의존하기 시작하니까 언론사를 안 보게 되죠. 그러니까 지금 방송사들이 어떻게 돼요? 이익이 최악이죠. 케이비에스인가 지금 지상파 삼 사 중에 한 곳은 뭐 정리해고 들어간다, 뭐 희망퇴직 받는다, 뭐 이런 얘기도 있었던 것 같아요. 에스비에스인가. 그래가지고 약간 뭔가 저물어가는 사업과 뜨는 사업의 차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하지만 이런 이제 어떤 트렌드에 뒤처진 것도 요인이 되겠지만 그 트렌드에 뒤처진 것들이 본격적으로 위기가 된 이유는 소비가 악화됐기 때문에, 즉 경제가 안 좋아지고 있기 때문이 확실히 맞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확실하게 트리거가 돼버린 거죠, 홈플러스가 무너지는. 자, 이데일리에서 이런 기사가 있어요. 제주도보다 동남아, 쿠팡보다 알리테무, 국내 소비 반전 필요하다. 국내 거주자들의 해외 카드 사용 실적을 보게 되면은 코로나 쇼크 터지고 나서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내수 시장이 마비에 가까워요. 왜냐? 사람들이 다 외국 가서 돈 쓰고 외국 제품에다 돈 써요. 우리나라 티비 더 이상 안 보고 우리는 넷플릭스 씁니다. 유튜브 보고 우리는 네이버보다 구글로 검색을 하죠. 그러니까 우리나라 제품에다 돈을 안 쓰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투자를 하는 것도 미국 주식 같은 이제 해외 주식, 해외 투자 이런 거 많이 하고 돈을 갖다 쓰는 것도 해외에다 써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경제가 어떻게 돼요? 막 돌아가줘야 되는데 그냥 지금 얼어있는 상태인 거예요. 인구도 가뜩이나 적어가지고 전 세계 선진국, 주요 선진국 중에 되게 취약한 국가거든요, 우리가. 뭐 유럽연합처럼 같이 뭉쳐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한국이 굉장히 이제 지금 불리한 여건에 놓여 있는 상황이라는 거죠. 이런 것들이 반영이 돼서 홈플러스가 오늘날 망하게 되는 이런 계기가 됐다고 저는 생각이 들고, 제가 최근 이제 어 이 주 전쯤에 영상에서 대공황 전조 증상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어 현재 우리나라 소비, 소비 트렌드를 보게 되면 이제 경제나 소비 트렌드를 보게 되면 계속해서 조, 줄어들고 있어요. 소매 판매량이. 지금 현재 어 꽤나 짧지 않은 시간 동안 요 정도로 지금 이제 소비 트렌드가 악화됐는데 코로나 쇼크 때보다 심한 편이고 금융위기와 닷컴 버블에 버금가는 편인데 심지어 금융위기나 닷컴 버블 때보다 더 오래 지속되고 있습니다. 기간이. 심지어 아이엠에프 때보다도 더 오래 지속되고 있어요. 아이엠에프 때는 심각하게 경제가 악화된 건 맞지만 빠르게 치고 올라왔었거든요. 빠르게 회복이 됐었어요. 그래가지고 또 오랜 시간 동안 경제를 오랫동안 성장을 시켜줬는데 지금은 어때요? 아주 오랜 시간 동안 지지부진 침체가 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경제가. 그러니까 주가가 안 올라가죠. 그래서 당연히 홈플러스 사태는 트렌드가 뒤처지는 사업체라서 그랬던 것도 있겠지만 이런 이제 경제 위기의 트리거인 소비의 둔화, 사람들이 먹고 살기가 힘들어서 돈을 안 쓰니까 대형마트를 안 가기 시작하고 대형마트를 안 가기 시작하니까 홈플러스의 실적이 악화되는 결과로 이어지게 된 겁니다. 자, 근데 이런 와중에 좀 정리해서 보면 이미 한국 경제의 대공황은 시작된 거나 다름이 없다라는 생각도 저는 들더라고요. 왜 그러냐면, 자, 현재 아이엠에프 당시의 코스피를 보게 되면 아이엠에프 당시의 코스피가 삼 점 오 년 정도 쭉 떨어졌습니다. 고점 찍고 천천히 떨어지다가 아이엠에프 터지기 일 년 정도 전부터 갑자기 급격하게 떨어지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아이엠에프가 터지기 삼 년 전부터 이미 증시는 움직이고 있었던 거죠. 외국 자본이 빠져나간 겁니다. 근데 그렇다고 하면 현재는 어떨까요? 자, 현재는 아이엠에프 때만큼 수준으로 하락세가 유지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 긴 기간 동안 하락세가 지속이 되고 있고 굉장히 지겹게 투자자들의 피를 말리는 느낌이에요. 근데 경제도 딱 이래요. 그냥 시원하게 망할 건 망하고 빨리 회복하지 지지부진 질질 끌면서 사람들을 피곤하게 하고 있다는 거죠.
아이엠에프 때보다 최악이라는 말이 나올 만한 이런 시점이라는 거예요. 원래 이런 말이 요즘에 많이 나오거든요, 사업하시는 분들 사이에서. 자, 그렇다라고 한다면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야, 그러면 한국의 희망이란 도대체 있는 건가, 이렇게 이제 여러분들이 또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제가 요걸 한번 생각을 곰곰이 해보다 보니까 우리나라가 무슨 자원을 갖고 있을까 했는데 우리나라의 유일한 자원 중에 하나는 인적 자원이에요. 그래서 제가 찾아본 게 인적 자원 기반의 사업이 뭐가 있을까? 엔터사입니다. 사람 장사하는 게 바로 엔터사죠. 에스엠, 하이브, 와이지, 제이와이피 사 대 엔터사를 보게 되면 매출이 어때요? 지난 오 년 동안 계속 다 늘었습니다. 한 군데도 빠짐없이 다 늘었어요. 모든 이제 이 매출이 다 늘었거든요. 즉, 그러니까 저는 우연히 찾아본 거예요. 우리나라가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인적자원밖에는 없다. 그럼 인적자원 기반의 사업이 뭐가 있지? 엔터사가 있네? 엔터사는 오 년 동안 코로나 쇼크 같은 것들에도 불구하고 매출이 다 압도적으로 많이 늘었습니다. 하이브 오천팔백억에서 이조 원 됐어요. 에스엠 엔터테인먼트 육조 육천억에서 구천억 됐습니다. 와이지 이천오백억에서 오천육백억, 두 배 떴죠. 제이와이피 천오백억에서 오천육백억, 세 배가 넘게 떴습니다. 그러니까 인적 자원 하나는 가성비 최고인 게 바로 우리나라 한국이에요. 오천만 명 국민입니다. 중국이나 인도보다 인구가 훨씬 더 밀리고요. 일본보다도 인구가 훨씬 더 작아요. 근데 우리나라에 이렇게 위대한 사람들이 많이 탄생하고 있다라는 건 인적 자원의 퀄리티가 정말 높다라는 이런 생각이 좀 저는 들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옛날부터 좁은 땅덩어리, 이 한반도라는 좁은 땅덩어리에 오랜 기간 동안 다양하게 외세의 위협을 받았습니다. 몽골, 일본 이렇게 막 다양하게 침략을 당했죠. 중국. 하지만 끝끝내 대륙으로부터 살아남은 대단한 사람들이 바로 우리나라 한국 사람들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우리는 다시 옛날로 돌아가서 국산 제품을 애용해주고, 그래야지 우리나라 소비가 더 활성화가 되기 때문에 이 방송을 보고 계시는 분들이 옛날 우리 부모님, 할아버지, 할머니 내지는 뭐 우리 형 뭐 내지는 뭐 내 세대 때 국산 제품을 애용하자고 장려했던 그 시대, 그 시대로 우리는 다시 돌아가야지만 우리나라 경제가 살아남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마치 금모으기 운동처럼 우리는 이제 국산 제품을 애용하는 이런 운동을 스스로 우리가 해야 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엔터사들처럼 인적 자원을 기반으로 외화를 벌어들이는, 심지어 이제 외국 기업이나 외국 부동산에 투자를 해서 돈을 벌어들여요. 이것도 애국이라고 저는 보거든요. 외화 벌이한 거예요, 쉽게 말해서. 그게 바로 우리 한국이 사는 길이 아닐까 싶습니다. 참고로 일본은 계속해서 저성장의 사태를 겪고 있는데, 우리나라랑 일본이 차별적으로 다른 것 중에 하나는 일본은 해외에다가 엄청나게 많은 투자를 했어요. 그래서 이 해외에서 일본 쪽으로 배당이 들어오는 게 이게 상상도 못하는 금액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우리나라는 그렇지도 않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가 사실은 이게 뭐 상당한 위기의 상황이라고 생각은 하지만, 오히려 이런 시점이 우리 국민들이 다시 한번 일어나서 다 같이 힘을 합쳐서 우리끼리 다시 한번 한국을 되살릴 수 있는 이런 좋은 계기, 이런 것들을 우리가 좀 만들어봐야 되는 시기가 아닌가, 저는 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